자, 집중하세요.
누가 누구랑 헤어져?
어?
네가 나랑 헤어져? 잘 생각하고 말해. 날 따라다니던 남자, 참 괜찮았던 남자.
어, 어. 어.
난 너 하나 때문에 다 다 다 보냈는데 누가
어.
걸그룹 노래다.
누구랑 헤어져? 네가 나랑 헤어져?
다, 다, 따, 따 하는 노래인가?
어, 나 없이 잘 살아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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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필.
Tonight 하필 또 비는 내려. 왜? 내 모습 초라해지게.
뭐지?
기억, 기억.
날 위로하지는 마.
기용! 기용! 자, 기용!
이제
스톱! 기용! 정답은요?
기, 기용 씨.
잠시만요.
자. 아니! 아, 뭐야? 잠깐만. 기, 기용 씨.
잠시만요.
아니!
아, 뭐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잠깐만. 아니, 무슨 불법적인 행위를 멋있게 해요.
잠시만요.
아니, 얘기, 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이게 뭐야? 너무 티나잖아.
자, 조금이라도 얘기하시면 제가 힌트를 드립니다.
티나잖아.
야, 저 포즈 멋있네.
약간 씨이오 같죠?
어,
그죠?
허리 통증.
무슨 실장님 같네.
기용!
Lonely.
가수는요?
이십일.
오십 퍼센트 정답.
어?
오십 퍼센트 정답.
어? 아니, 죄송해요.
아니야.
누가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누가 가르쳐줬어?
아,
형이 했지 또.
자, 뒤에 한번 들어볼게요.
아유, 아유.
여러분 쭉 한번 들어보세요.
네네네.
결정적인 단어가 숨겨져 있습니다.
나온대, 나온대. 지금 나온대.
레디, 액션.
나온대, 나온대.
그러니까 어, 그 내 걱정 말고 go away.
어, 아,
집착 없이 사라져.
기용, stop!
줄게.
Stop! 기용!
Go Away의 이십일.
정답입니다!
나가줘, 나가줘, 나가줘.
Let's go!
우리가 왜 나가? 우리가 나가. 우리가 나간다고?
빨리 빨리 해, 빨리 좀 나가, 빨리 나가.
나가, 도와줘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자,
왜, 왜, 왜? 잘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데.
오!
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선생님, 선생님.
너무 아름다운 무대, 하나가 된 무대.
열린 음악회였어요, 거의.
아수라장이 아수라장.
여기 가운데서 여기 여러분 막 아수라장일 때 가운데 기용 씨는요, 그 마더의 김혜자 선생님처럼 되게
마지막 장면, 마지막 장면.
차분했어.
마지막 장면.
되게 고고한 학처럼 보이잖아.